자, 87페이지 612번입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게 뭐야? 얘잖아, 얘.
네.
맞지? 그럼 얘는 삼각형이니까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우리 알거든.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면 되거든? 밑변이 여기야. 그럼 높이가 어디야? 여기지.
네.
아니거든.
아니죠. 중간에 직각.
그렇지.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
네.
그럼 얘를 밑변으로 했어. 얘는 실패 안 되겠어. 얘를 밑변으로 했어. 높이 어디야? 여기지.
아니요.
저기 이렇게.
한 이쯤 되지 않겠어? 이쯤?
네. 네.
맞지? 우리 모르잖아. 여기도 안 되겠어. 여기를 밑변으로 했어. 높이가 이거지.
아니요.
어? 여기도 모르는 거야. 높이가 뭔지를 몰라. 맞지? 이 방식이 아니겠네, 그러면. 그지? 그럼 뭘로 가야 돼? 식빵 테두리로 가야죠. 잘라내야죠. 잘라내서 구하는 거지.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내가 구하는 걸 가라고 하고 여기 나라고 하고 다라고 하자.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건 뭐야? 가인데 전체에서 뺄 거야. 나도 빼고 다도 빼고 이렇게 구해야 되는 거지. 알겠지? 처음부터 이걸 이거는 이렇게 구하는 문제야 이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가를 못 구해. 맞잖아. 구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다른 방식을 사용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우린 귀찮지만 전체도 구해줘야 되고, 그지? 그 다음에 나도 식으로 세워야 되고 다도 식으로 세워야 되는 거야.
네.
전체 구하러 갑니다. 사다리꼴, 그지? 그러면은 4 플러스 8에다가 높이인 10을 곱한 다음에 2분의 1 해주면 되는 거죠?
네.
그럼 이거 이거 날리면은 얘가 5가 되고 12가 되니까 60입니까?
60. 네.
나 계산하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봐야지. 왜냐면은 나의 BP가 얼마인지 안 나와 있어.
네.
근데 PC도 안 나와 있잖아. 그럼 둘 중에 누구를 X로 두느냐?
네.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야. 그지? 그래서 얘가 X인 거야. 여기 10-X죠. 따라왔죠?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X. 한마디로 X. 4 곱하기 X네. 4 곱하기 X. 그럼 2X. 다 하러 갑니다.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10-X. 날려버리면 4. 40-4x. 이거 두 개 더해서 여기에서 빼버리면 되죠? 그럼 두 개 더했어 얼마? 40-2x. 그걸 여기에서 빼면 되는 거잖아. 그럼 60-40 플러스 2x 되는 거고요. 뺐으니까. 그럼 20 플러스 2x 맞아?
응.
여기까지 왔죠?
네.
자, 그래서 이제 3번으로 가서 우리가 지금 찾는 건 뭐야? 가의 넓이란 말이야. 가의 넓이라고. 2x 플러스 20이죠? 근데 걔가 뭐가 되고 싶다고? 26 이하가 되고 싶대. 이렇게. 펑펑 날리면 6, 펑펑 날리면 3.
5.
응.
되겠지?
네.
그래서 BP의 길이는 최대 3cm가 되겠다.